주말이나 이렇게 좀 쉴 때도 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좀 그 시간을 어떻게 보냈습니까?
저는 컸던 게 노래 동아리를 했었거든요.
어, 그래요?
그래서 약간 노래도 부르면서 <laughs> 스트레스를 풀었던 것 같아요.
노래 동아리 활동은 보, 보통 뭘 했습니까? 그냥?
저희는 뭐 밴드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전부 다 모여서 반주 틀고 노래 부르는.
어. 아, 그러니까 <laughs> 반주를 그냥 다 뭐, 아, 모이셨어요? 그러면 이제 반주를 Tomboy
<laughs>
tomboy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하는 동아리인가요?
아, 뭐 그렇죠.
그런 분위기예요. 보통 모이면 한 몇 시간 정도 이런 모임을 갖습니까?
점심시간에 삼십 분, 뭐 저녁 시간에 삼십 분 이렇게.
삼십 분 딱 노래하고 각자 이제 또 공부하러 가는 겁니까?
네. <laughs> 아, 아, 다섯 명.
몇, 몇 명이에요? 다섯 명. 아, 그러면 아, 다섯 명이면 동아리라고 하기보단
댄스는, 댄스는 안 해요?
아니에요. 아, 아니요, 안 해요.
댄스 안 하고 노래만 해요?
네네.
아, 이거 상당히 좀 특이하네. 예를 들면 어떤 노래를 했어요? 한 곡만 좀 얘기를 해주세요.
지오디의 길.
아, 길 좋지.
어.
네, 되게 웅장한 분위기에서 이렇게 밑에 연기도 막 나오고.
예. 아, 그래서 아, 조금 아는 파트 한번 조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기억이 안 나서.
기억이 안 나면 저희가 반주를 틀어드릴 수 있으니까
아니야.
예. 아, 틀어줄게요. 유튜브로 바로 틀어줄 수 있으니까. 뭐 검색도 제가 예.
수능 만점으로 가는 길을 한번 들어보시죠. 수능 만점으로 가는 길.
예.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반주를 틀어놓고, 자, 오늘은 길을 한번 해볼 거예요. <laughs> 자, 다들 준비되셨죠?
네.
예, 회원님들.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.
아, 아니.
가는지 어디로는.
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.
어, 노래를 잘하시네.
아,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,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.
예, 그린가.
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.
어, 예, 목소리가 너무 좋다.
아우, 노래를 잘하시네. 야, 근데 이 동아리 그 뭐라 그럴까, 어, 약간 하은 양이 불러주는 노래를 들, 들으면서 어, 좀 영혼이 맑아진다 그럴까?
그렇죠.
아니, 뭐 수혁군은 이런 거 뭐 활동한 거 없어요?
저는 사실 취미 생활이 없어가지고 이런 건 안 했는데 약간 제 고삼 때 인생의 유일한 낙이 쉬는 시간에 한 자습실에서 열 명 정도 모여가지고 막 다 같이 이런 막 아이엠그라운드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네.
그런 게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
I am 그라운드
네.
나라 이름 대기.
자기소개하기.
네, 네. 그냥 제일 대표적인 거 이거.
아, 이거 이거 아, 이거, 아, 이거 어깨가 보니까 <laughs> 보통 많이 해본 게 아니네.
어, 이, 이거 뭐지?
아.
딸기, 딸기, 딸기 뭐 이런 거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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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네, 맞아요.
어, 목에서 소리 난 것 같은데.
<laughs> 야, 근데 정말 참 건전하시다, 두 분 다. 예? 두 분 다 참 건전해요, 정말.
이 두 분도 사춘기라는 걸 겪어봤을 거고.